조인섭 변호사, 이혼상속 전문 가족법 일 호 변호사, 이십 년 태극권 수련까지 하신 변호사. 이런 변호사는 두 번 다신 없을 거야. 당신의 든든한 변호사.
사건 끝난 의뢰인이 저희 사무실 직원과 변호사들한테 다 이렇게 음료수를 돌려주셨습니다. 어, 맛있네요. 커피는 아닌데요. 음.
안녕하세요. 가족법 전문 일 호 이혼 전문 변호사 조인섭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카페 당당이에 올라온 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 남편의 외도로 애들이 어릴 때 이혼을 하셨어요. 사연자분이 경제적인 능력이 없고 또 혼인기간이 얼마 안 돼서 아이들도 또 어리고 어, 결국 이혼을 하면 재산 분할을 받을 게 별로 없었던 거죠. 그래서 아이들 두 명을 양육비를 안 주는 조건으로 이혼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친권 양육권은 아빠 쪽에 있었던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내가 양육비를 안 주고 나도 이제 재산 분할 안 받겠다. 그런데 이혼을 한 이후에 남편이 아이들을 혼자 양육하기 힘들고 또 본인이 잘못했다고 하도 이제 반성을 해서 다시 이제 남편 집으로 들어가서 살았고, 그러면서 동네 아이들 친구 모임에서는 이혼한 줄 모르고 계속 부부인 줄 알고 이제 살았던 거죠. 다만 이제 양가 친인척과는 왕래를 하지 않았다라고 하세요. 어쨌거나 그렇게 이제 오 년을 더 살았는데 남편이 외도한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근데 남편은 우리는 부부가 아니니까 재산 분할 해줄 게 없다, 몸만 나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상황이에요. 오 년 전에 이혼할 때하고는 남편의 상황이 조금 바뀐 거죠. 현재 남편은 이제 집 명의 대출도 어느 정도 갚았고요. 또 오 년 동안 이제 나도 맞벌이를 하면서 생활비를 부담을 하신 거예요. 어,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나는 이혼을 하고 그냥 같이 오 년 동안 산 건데 재산 분할, 뭐 그리고 지금 친권 양육권 아빠한테 전에 오 년 전에 이혼할 때 친권 양육권 아빠한테 있는데 그러면은 친권 양육권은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문의를 하셨습니다. 생각 외로 실제로 이혼을 했다가 아이들 때문에 다시 같이 사는 부부가 꽤 많이 있습니다. 이혼했다가 재혼을 하는 부부가 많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사연자분 같은 경우는 법적으로 이혼을 하고 다시 혼인신고는 안 했지만 합쳐서 계속 사신 거예요. 원칙적으로는 이제 사실혼도 보호를 받습니다. 근데 이 사실혼 같은 경우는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사실혼이라고 하는 부분이 인정이 돼야 돼요. 사실혼이라고 하면은 사실 동거하고는 조금 다르고요. 어, 가장 흔한 사실혼은 결혼식은 했는데 혼인신고만 안 한 경우를 이제 법적인 사실혼이라고 하거든요. 지금 사연자분 같은 경우에도 이혼했다가 같은 집에 살면서 아이들을 같이 키우셨어요. 그러면서 이분이 맞벌이를 하면서 생활비도 어느 정도 부담을 하셨던 거죠.
물론 이제 양가 친척들을 찾아뵙지는 않았지만 실제로 법적인 부부로 살면서 양가 친인척들하고 약간 연을 끊고 사는 부부도 많거든요. 그래서 굳이 그것만이 부부로서 인정받는 어떤 징표는 아니에요. 오히려 실제 생활을 같이 하면서 아이들을 두 분이 같이 키우셨냐가 더 중요한 쟁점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오 년 전에 이혼할 때는 재산 분할에 대해서 없었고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대출금을 거의 이제 남편이 이제 변제를 하고 또 재산도 조금 모으지 않았을까 이런 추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사실혼 끝나는 걸 이유로 재산 분할을 청구할 수 있고요. 그럴 경우에는 이 오 년의 사실혼과 그 전에 법률혼까지 다 합해서 이 총 기간에 대한 재산 분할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사실혼이 오 년이고 그 전에 이제 이혼했던 그 법률혼 기간이 삼 년이다. 그러면 총 팔 년의 기간에 대한 재산 분할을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음, 오 년 전에 이제 협의이혼할 때는 친권 양육권을 아빠로 정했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사연자분이 경제적인 능력이 좀 있고 내가 아이를 키우고 싶다라고 하면은 친권 양육권자를 엄마로 정해달라 주장할 수 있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제 사실혼이 깨지게 된 게 남편의 외도 때문이라고 하면 위자료도 청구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외도는 이제 상대방이 있잖아요. 상대방 여자가 남편이 사실혼 부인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알면서 부정행위를 했다면 그 상간녀 상대로도 이제 위자료 청구가 가능합니다. 어쨌거나 아이들을 키우면서 계속 한, 한 집에서 살면서 생활비도 분담하고 사연 내용 자체를 보면은 부모 모임 이런 데도 같이 이제 다니셨고 뭐 애들 이제 동반해서 뭐 여행도 다녔고 뭐 이런 추측이 이제 가능하거든요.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사실혼 부부로 인정받기가 더 쉬워집니다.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사실혼 부부도 이제 재산 분할 받으실 수 있고 부정행위가 있다면 위자료 받으실 수 있다. 그 전 협의이혼 때 친권 양육권을 아빠로 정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상황에서 사실혼 이혼하면서 친권 양육권을 엄마 쪽으로 변경할 수 있다. 그리고 엄마가 상대방한테 양육비 청구할 수 있다. 그리고 이때 재산 분할은 그 전에 협의이혼할 때 재산 분할에 대해서 정한 바가 없다라고 하면은 그 전 혼인 기간까지 다 포함해서 전부 다 재산 분할 기간으로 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네, 아무쪼록 잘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내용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조인섭 변호사, 이혼상속 전문 가족법 일 호 변호사, 유십 년 태극권 수련까지 하신 변호사.